아, 안녕하세요. 키드오메가입니다. 어, 어제 제가 추가 문의를 하고 나서 어, 아직 저는 자기 전인데 어, 답변이 와서 어, 이제 알려드리려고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. 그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 오안내가 됐던 것이고 정확한 부분 추가 안내 해드린다. 티오티, 이게 우는 이모티콘이죠. 우는 이모티콘. 이 내용이 뭐냐면 사월 삼십일 당일 하루만 접속하셔도 티어 쓰리 영웅 선택권을 획득하실 수 있다. 이 내용입니다. 어쩐지 뭔가, 뭔가 이상한 것 같았어요. 어. 그러니까 뭐 육 일, 칠 일 뭐 아니면은 뭐 사월 중순 뭐 아니면 사월 삼십일 전에 복귀하시는 분들 전부 다 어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사월 삼십일 단 하루만 출석을 하셔도 티어 쓰리 선택권을 받으실 수 있다. 음, 그러니까 걱정 붙들어 매시고, 으, 마음 편하게 <clears throat> 오피셜이니까 이거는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서 다시 이 확답을 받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음, 뭐 출석 이게 이게 요, 지금 이 제 방향이 좀 틀린데, 어, 이게 반대구나. 요게 만약에 틀렸다? 그러면 어, 이 잡아다가 어, 혼쭐을 내야죠. 어. 음, 음. 왜 어제는 왜 틀린 거를 알려줘가지고 나의 도라에몽 펀치를 먹-, 먹어볼 볼 테냐? 응? 음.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, 그래도, 어, 이 매일매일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좋은 보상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괜찮은 보상을 계속 해주고 있죠. 오늘은, 어, 사월 칠일 오늘은 수정 백 개를 받았었기 때문에, 어, 어느 정도 저는 만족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어차피 출석을 매일같이 거의 지금 구 개월 동안 하루도 안 빠짐없이 출석을 하고 있는데, 음. 저 같은 출석충 말고 이제 좀 바쁘신 분들, 뭐 아니면은 복귀를 이제 하실 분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사월 삼십일 당일 무조건 요거 받으셔야 됩니다. 이걸 보시는, 이걸 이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도 한번 들어와서 요거는 받아보세요. 왜냐면 티어 쓰리가 있냐 없냐? 이거는 천지 차이입니다. 천지 차이. 이게 티어 투 선택권도 아니고 티어 쓰리입니다. 티어 쓰리. 이거 맨 땅에서 그냥 제로에서 시작해서 키우시려면 제가 봤을 때 최소 한 달이에요. 최소 한 달.
어, 왜냐면 어, 최소 한 달 본다고, 아니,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아이고. 자, 이렇게 제가 소식을 전해드려 봤고, 어, 음, 이제 좀 맘 편하게 저도 이제 잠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음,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, 이렇게 뜨끈뜨끈하게 그리고 오피셜을 제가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Thank you.